방금 김병주 의원께서 지금 국방위가 안 열린 책임을 지금 국방위원장한테 지금 돌리고 있는데 이거 적반하장 아닙니까? 국민의힘 의원들을 향해서 정신 나간 사람들이라고 하지 않았어요?
정신 나갔으니까 나갔다고 하는 거지. 그게 뭐 잘, 잘못된 건가요?
지금 이러고 있는 겁니다.
아니, 아니,
어떻게 한국과 일본이 동맹을 맺습니까?
내가 이야기하고 있어요?
한국과 일본 동맹 맺으니까
아니,
내가 이야기하고 있다고요?
아니요.
저 임종득 의원님, 자, 아니, 아니 됐습니다.
그래서
임종득 의원님 좀 목소리 낮추시고요.
군에서 사성장군까지 달았던 사람이 한미동맹에 대해서 너무나 많이 잘 알고 있고 연합사 부사령관까지 했다는 사람이 한일 간의 동맹이 아니라 군사협력관계에 있다는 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있는 사람이 대변인이 한 번 잘못한 걸 가지고 우리가 사과하고 해명했음에도 불구하고 그 시기에 그걸 문제를 삼아서 의도적으로 한 게 뭐냐 이거예요.
정신 차리라고 한 거예요.
그래요? 그 이후에
자,
공격하지 마세요.
인신공격하는 거 아닙니다. 지금 부끄럽지 않습니까?
부끄러워야 할 거는 국민의힘이에요. 아직도 부끄러움을 못 느끼고 있어요.
아니 말씀하시게 좀.
사실을 얘기하는 게 책임 문제를 얘기하는 거 아닙니까? 사과만 하면은 전체를 열겠다고 위원장도 얘기를 하셨잖아요.
지난번에도 사실 저는 그때 어, 저 신상 발언을 하려 하다 안 했는데 어, 인신공격성 하는 것 같아요. 지금 임종득 의원이나 강선영 의원이 처음 국회에 와서 하다 보니까 마치 예를 들면은 사성장군 출신이 뭐 연합사 부사령관 출신이 또는 국회의원 해본 사람이 이런 용어를 쓰는 것은 인신공격이요. 예를 들어서 제가 임시가 왜 저러냐 이런 거는 인신공격이죠. 예를 들어서 팩트를 가지고 해야 되는 거고 그때도 의사진행 발언은 위원장을 보고 해야 되는 건데 저를 똑똑 부러지면서 보면서 저를 인신공격하고 하는데 아마 저는 처음이라서 아직 잘 모르구나 해서 그때 참았었는데 앞으로는 좀 그런 면에서 좀 유, 유념을 했으면 좋을 것 같고요.
그 이야기가 나오게 된 배경을 정확히 보셔야죠. 제가 어렵게 국회의원이 되고 국방에서 첫 발언하는 그 순간 제 발언을 처음부터 막았어요. 그것도 큰 소리로. 그것은 예의에 바른 거고 국회의원으로 사는 겁니까? 그리고 제가, 아, 제가 하기 전에 위원장님께서 내가 의사진행 발언을 하고 있기 때문에 의사진행 발언을 하고 있기 때문에 좀 조용하라고 하는데도 안 들었어요. 그거 다 지금 녹취가 돼 있으니까요. 그래서 제가 발언하고 있습니다라고 두 번 이야기를 했던 겁니다. 그래도 말을 안 들으니까 제가 부사령관 이야기를 했던 거고요. 국회의원 이야기를 했던 거예요. 진짜 인, 그 김병주 의원이 그 이후에 한, 그 이후에 한 발언에 대해서 제가 한번 말씀드리겠습니다. 인신공격은요, 유튜브에 나가가지고 저보고 혼이 나갔다고 얘기를 의원들끼리 나눴대요. 그걸 거기서 이야기를 합니다. 존경하는 강선영 의원이 김병주 의원의 군모습하고 변했다는 이야기를 했는데 그게 많이 아팠던지 강선영 의원에 대해서 정말 그런 얘기를 해서는 안 될 이야기를 했어요. 문재인 정부의 혜택을 받고 진급했다. 아니면은 못했다. 그런 뉘앙스의 말을 하는 것은 아니죠. 그게, 그게 정말 국회의원으로서 해서는 안 되는 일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저기, 아니, 아니,
내가 이야기하고 있어요?
아니, 김,
내가 이야기하고 있다고요?
저, 임종득 의원님.
그래서.
자, 아니, 아니, 됐습니다.